안녕하세요, 쭈입니다. 예. 일을 하다가 잠시 심심해서 요새 너무 바빠요. 그래서 바이크 탈 시간도 없고 거의 밤을 새다시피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 컨텐츠를 안 찍으면 좀 그러니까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미국 여행 갔었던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2016년 4월 1일부터 4월 9일까지 미국에 갔다 왔습니다. 혼자. 그 당시 비행기 값이 라스베가스까지 왕복 53만원에 갔다 왔어요. 싸죠? 그러니까 4월경이었는데 한 12월에 예매를 한 것 같아요. 12월 요맘때쯤에 일하다가 너무 짜증나. 일 끝나면, 바쁜 거 끝나면 미국 가야지 하고선 네이버 항공권 검색을 해서 보니까 58만원이더라고요. 근데 오, 왜 이렇게 싸? 하고 있다가 바로 예약을 안 하고 다음날 또 검색을 하니까 같은 날께 53만원에 나와서 얼른 예매를 했죠. 그리고 4개월 있다가 미국을 갔었죠. 그래서 저는 여행을 갔다 오면 이렇게, 이거 커버는 어디 쓰고 남은 거고, 예. 또 화보로 앨범을 만듭니다. 자, 라스베가스 입국에서 이 당시에 유튜브 할 생각이 있었으면 영상을 좀 많이 찍어 왔을 텐데, 예, 영상을 찍어오지 못했어요. 물론 찍은 게 있어요. 그것도 보여드릴 건데, 예, 일단 얘기할게요. 비행기 값 53만원에 제가 500불을 바꿔갔어요. 500불이면 한 60만원 정도 되겠죠? 500불이랑 그리고 가서 남겨왔어요. 250불가량이 남았어요. 그러니까 한 25만원밖에 안 쓴 거죠. 근데 제가 가장 큰 돈이 든 게 뭐냐면 렌트비예요. 렌트비 7일을 하는데 그때 한 700불 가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8, 90만원? 렌트비만? 그때 소나타, EF 소나타를 또, EF가 아니지. 하여튼 소나타 신형 나왔다고 해서 그걸 했는데 그게 제일 많이 들었고, 잠 같은 거는 에어비앤비에서 한 50달러? 그 정도짜리로 자서 돈은 크게 많이 들지 않았어요. 물론 밥 같은 것도 주로 맥도날드를 이용했고요. <laughs> 가난하다 보니까. 네. 아무튼 그렇게 여행을 갔다 온 거고요. 근데 잠깐 군데군데 유튜브를 생각하고 찍은 건 아닌데 영상들이 있어서 그 영상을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여기 처음 영상은 이제 LA가 라스베가스 공항에 내려서, 예, 지금 라스베가스예요. 예, 라스베가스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보고 계십니다. 예.
제가 에어비앤비 가서 렌트를 하자마자 에어비앤비, 아이고, 소리 너무 크네. 에어비앤비로 숙소를 구했는데 그 숙소 주인장 영어를 잘 못해요. 외국 사람이더라고요. 근데 그 주인의 아들의 친구가 거기 와서 도와주고 있더라고요. 영어를 잘 못하니까. 그래서 저를 만났는데 그 분이 저를 이제 관광을 시켜줬어요. 그게 라스베가스에서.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운전을 하고, 예, 참 착하죠. 저 이렇게 호텔 이렇게 설명해 주면서 저 차 타고 가면서 찍었던 영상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라스베가스에 뭐 호텔들 많잖아요. 네, 지금 차를 조수석에 타 있는 모습이고요. 네, 뭐 그냥 풍경을 한번, 라스베가스 풍경, 도로 풍경을 한번 감상을 해보세요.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가 안내해 준 건데 여기가 어디냐면 라스베가스 세계에서 제일 큰 디스플레이가 있는 장소예요. 지금 천장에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게 LG에서 설치를 한 거고요. 1달러를 받고 설치해 줬다고 합니다. 뭐 광고 효과로 해줬겠죠. 벌써 끝났네? 하고서 이제 저기 지금 숙소, 에어비앤비에서 얻은 숙소를 가는 중입니다. 부잣집인데 방 하나하나 다 에어비앤비를 내놨더라고요. 그러니까 노 부부가 사시는 집이고요. 예, 이렇게 게이트도 이렇게 따로 있을 정도로, 예, 부잣집인데 50달러 주고 잤어요. 그래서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꿔봤습니다. 제가 모니터를 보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하룻밤 자고 아침에 나오는 거네요. 나오는 거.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룻밤 자고 나왔고요. 이게 어디를 가는 거냐면 아침에 이제 나와서 피닉스로 갔어요. 한 6, 7시간 운전을 한 것 같은데 피닉스에 고모가 계시거든요. 예. 미국 간 김에 고모도 뵐 겸 하룻밤 숙박비도 절약을 할 겸, 네, 고모네 갔습니다. 네, 가는 길이고요. 그냥 길을 그냥 이렇게 운전해야 되니까 옆에 카메라 세워놓고 찍어본 거예요. 자, 가는 길에 여기 잠깐 쉬었는데 여기가 어디냐? 맥도날드네요. 맥도날드에서 드라이브스루 통해서 아침을 먹고 그리고 저 앞에 보이는 게 후버댐. 후버댐이 있는, 후버댐이 아니고 강인가요? 예, 강이겠죠. 댐이니까. 그 후버댐 근처를 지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좀 더 가면 후버댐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보시는 데와 같은 이 사막길을 계속 달리게 됩니다. 저기 잠깐 내려서 사진을 찍고 가는 것 같아요. 저기 찍은 사진은 없네? 그와 같은 계속 길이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갑자기 그랜드 캐년이네? 공원에서 하룻밤을 자고 그 다음날 그랜드 캐년을 갔어요. 저 딱 보는 순간 전율이 오는데, 야, 이건 이 화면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예. 죽입니다, 진짜. 가야 돼. 태어나서 꼭 가봐야 할 여행지 1위 그랜드 캐년 꼭 가세요. 지금 이 화면은 저희 고모네 집입니다. 해발 2000m 위에 고모가 산속 오두막에 사시는데, 오두막, 진짜 오두막은 아니고, 예, 산속에 있는 집에서 사시고 계세요. 자, 거기서 빠져나오는 모습이고요. 내비게이션은 구글 맵스를 사용해서, 예, 길을 찾아다녔습니다.
좌회전 후 우회전.
비포장도로라. 네. 신기했던 게 한진, 오른쪽에 한진 컨테이너 보이시죠? 한진 컨테이너를 누가 창고로 쓰고 있더라고요. 네.
버스네, 스쿨버스.
자, 앞에 스쿨버스도 보이고요.
좌회전.
좌회전. 그냥 시골 풍경이라, 미국의 시골 풍경. 마치 포레스트 검프가 어릴 때 살았던 집 같은. 네, 스탑 사인에서 한번 꼭 멈춰줘야 됩니다.
직진.
벌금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냥 정지 써 있어도 그냥 가잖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정말 잘 지켜요, 애들이. 자, 이제 달려봅니다. 여기 소나무 숲인데 여기 한 5월까지도 눈이 옵니다. 그러니까 요 해발 높은 한 2000m에서는 눈이 오는데 밑에 내려가면 수영을 하고 있어요. 참 그러니까 그 해발 차이가 높은, 네, 그런 지역이고요. 여기가 정확하게 세도나, 그 전 세계에서 기가 제일 많이 나온다는 그 세도나 지역이고요. 피닉스의 세도나가 뭐냐면 저 카니발 있잖아요. 우리는 카니발 해외 수출명이 세도나예요. 뭐 아무튼 세도나입니다. 여기는. 찍을 때는 멋있겠다 하고 담은 건데, 차 유리창도 더럽고 뭐 그렇게 생각처럼 멋있지는 않네요. 그날은 그랜드캐년을 갔다 왔잖아요, 전날. 근데 또 가는 거예요. 처음에 갔을 때 너무 아쉬워가지고 트레킹을 하려고 두 번째 방문을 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트레킹을 해서 그랜드 캐년을, 그랜드 캐년 입구예요.
로터리에서 나가기. 직진.
그랜드 캐년 국립공원 입구. 표를 한번 끊으면 일주일인가? 기간이 있어요. 일주일 동안 국립공원을 다 아무데나 가도 돼요. 대신 입장료가 비싸요. 그리고 그 경로우대증 같은 게 있으면, 미국 시민권 그런 게 있으면 무료예요. 그러니까 차에 경로우대를 한 명 태우고 가면 그 차는 무료. 근데 저는 첫째 날 고모부를 태우고 가서 무료였지만 둘째 날 트레킹하러 갈 때는 돈을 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여기는 모뉴멘트밸리, 서부 영화 같은데 많이 나오죠. 그 델마와 루이스 이런 데 많이 나왔던 모뉴멘트 밸리고요. 여기는 인디언 자치구기 때문에 그 국립공원, 영상이 끝났네. 국립공원 그 티켓을 끄는 거랑 해당이 안 돼요. 예. 그래서 저기도 또 입장료를 내고 갔고요. 영상은 이게 다네요. 내가 이거 저기를 생각을 안 해서, 네. 그래서 일단 뭐 사진으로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편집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다녀왔고요. 예. 이게 트레킹, 그랜드 캐년 트레킹 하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말 타고도 갈 수 있어요. 이거는 근데 예약이 몇 달 밀려 있고요. 제일 좋았던 곳이 여기입니다. 이거는 그 윈도우 바탕화면에 배경화면으로 많이 있고요. 네? 이런 여기가 이름이 뭐였지? 잠깐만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엔텔로프 캐년. 엔텔로프 캐년인데 여기는 예매를 해야 갈 수 있어요. 근데 예매를 안 하고 무작정 차로 새벽에 나와서 한 4, 5시간 가서 간 거예요. 갔는데 예매를 해야 된다. 예매를 안 했다. 막 실갱이가 있었죠. 그래서 아, 내가 이거 보려고 한국에서 여기까지 왔다. 그랬더니 몇 명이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나 하나다. 그래서 하나라고 하니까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일본객 단체 관광객들 틈에 이렇게 버스에 이렇게 껴서 갔다 왔고요. 예. 이게 동굴이잖아요. 동굴이 아니고 이제 오랜 침식, 비 오고 물 이런 침식에 의해서 이렇게 깎여요. 예, 이렇게 깎인 이런 데인데 빛이 들어오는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대는 금액도 더 비싸고 포토 투어라고 해서 다른 사람 못 보게 막아놓고 사진 찍는 사람들만 볼 수 있게, 사진 찍을 수 있게, 한 시간 동안 사람이 지나다니면 안 되니까 그런 투어가 있는데, 저는 일반 투어였는데 저희 가이드가 갔다가 끝까지 갔다 오는 길에, 그러니까 포토 투어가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저희는 역방향으로 가고, 근데 가이드가 재치를 발휘해서 잠깐 여기서 사진 찍을 수 있게 만들어주더라고요. 너무 좋았어. 그래서 거기서 건진 인생 사진. 예, 이게 빛입니다. 빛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시간이 있어요. 사진을 편집할 때 넣어서 하면 더 좋겠지만 게으른 관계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하여튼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LA에 가서, 그러니까 제가 9박 10일로 갔는데 하루하루 빼고, 그러니까 7일을 온전하게 미국에 있었던 거죠. 근데 너무 길다. 너무 길게 있었다. 딱 그래서 다음에 내년에 또 갈 생각인데 한 7일로 해서 안에서 5일, 미국 내에서 5일 동안 관광을 할 수 있게 이렇게 짜서 한 번 더 갈 예정입니다. 그때 내년에 갈 때는 이제 유튜브를 준비를 하고 영상을 좀 많이 찍어 올게요. 아무튼 제가 지금 비행기표도 또 알아보고 있는데 지금 현재 63만원 정도면 라스베가스 왕복을 하실 수 있는 거로 나옵니다. 네이버 항공권 예매, 항공권 검색을 하시면, 예, 갈 것 같고요. 같이 가실 분도 있으면 같이 가셔도 되고, 그냥 제일 비싼 게 렌트비이기 때문에 렌트를 저를 혼자 차를 몰고 다녔잖아요. 넷이 가면 4분의 1로 줄 수 있고, 그렇습니다. 잠은 각자 알아서 에어비앤비에서 하셔도 되고, 돈 많으시면 호텔 가셔도 되고. 아무튼 쓸데없이 일하기 싫어서 이렇게 하나 떠들어 봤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또 심심할 때 올게요. 안녕.